제가 앞서서 이제 김혜수 씨 굉장히 인상적으로 광고 봤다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이제 뭐 축구선수 조규성 씨도 있었고 BTS 멤버도 있었고 김연아 씨도 떠오르죠.
네, 네.
이런 탑스타들, 연예인들이 또 유니세프를 통해서 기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도움이 충분히 되는 요인들이 있겠죠. 왜 선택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연예인들이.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다 글로벌 스타들이고요.
아, 역시.
<laughs>
BTS도 우리 유니세프 본부에 홍보대사로 역성을 많이 하고, 또 김연아 씨도 기부를 스스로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예.
우리 유니세프에.
어.
그러니까 대부분 제 생각에는 글로벌 스타이기 때문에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유니세프를 선택한 것 같고, 또 얼마 전에 김호중 씨가 케냐를 다녀왔어요.
음. 어.
유니세프 홍보 영상을 위해서.
와.
그러니까 역시 이분들은 본인들이 연예 활동을 통해서 대단한 인기를 누리고 있지만은 전 세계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서,
돌려드리는 거죠, 사랑을. 예.
네.
어린애들을 위해서 돌려주는 이런 효과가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러면 혹시 회장님 기억에 남는 홍보대사가 있을까요? 궁금한데요.
그 안성기 씨.
아,
안성기 씨는 저희 한국위원회가 생긴 이래 지금까지 안성기 씨는 거의 30여 년 동안
아.
맞습니다. 예.
처음부터 끝까지 홍보대사였죠.
아.
유니세프 하면은 안성기 씨 목소리가 한동안은 겹쳐서 떠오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지금도 유니세프 홍보 이런 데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안성기 씨가 되고 있죠.
아.
네.
예.
그리고 또 유니세프 하면 떠오르는 게 저는 그 캠페인 활동이거든요.
네, 네.
이번에 또 새로운 캠페인 활동을 시작하셨다고 들었어요.
그 유니세프에서는 이제 다양한 아이디어로 새로운 캠페인을 많이 하는데, 한동안 저희가 한 팀이 되자고 이제 유니세프 팀 팔찌를 만들었어요.
아, 팀 팔찌.
예, 예. 이번에 이제 새로 개발해서 지금 진행 중인 게 이제 팀 반지입니다. 두 개의 링이 이렇게 교차돼 가지고 유니세프가 쓰여져 있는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기부를 해서 당신도 유니세프의 일원이 됐다.
아,
아.
그리고 당신도, 그렇죠.
소속감을 부여하는 거죠.
아.
당신도 왜 반지라는 것은 서로 약속의 상징
네.
그렇죠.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당신도 세계 그 아주 고통받는 어린애를 도우는 한 패밀리가 됐다. 이런 상징으로서 젊은 사람들이 아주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 이병헌 BH 엔터테인먼트 그룹의 전체 스타들이 여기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홍보를 많이 하게 되고, 유니세프가 기부를 많이 받으면 제일 좋은데 유니세프에 기부를 하지 않아도 우리 한국 사회 기부 문화의 저변을 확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작년부터 이미 유산 기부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어.
이건 본부하고 같이 작년에도 일부 성과가 있습니다.
네.
당신의 그 평생 모았던 아름다운 그 자산들을 누구를 위해서 쓸 거냐. 그 여러 가지 측면에서 유산 기부의 필요성을 많이 저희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네.
좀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만은 저는 좀 이렇게 어려우신 분들 길에서 보거나 뭐 자선 냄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좀 현금을 가져다녀서 많이 좀 내는 편인데 그럼 간혹 친구들이 그래요. 야, 그거 다 저기 어려운데 안 쓰여. 막 이렇게 비관적으로 얘기하는 친구들 가끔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공식적인 기부단체도 혹시나 하고 의심하는 분들이 분명 있습니다. 어떻게 쓰이는지 좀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간혹 그런 사고가 났었어요.
예,
우리 기억에도 있었잖아요. 무슨 사건이 있는데 기부 받아가지고 그냥 사적으로 쓰고
맞습니다. 예.
네.
이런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가끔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럼 저는 두 가지를 답변합니다.
네.
첫 번째, 그분이 직접 기부를 하셨느냐고 한번 물어봐라.
아, 해보고 그런 얘기 하는 거냐?
아.
왜냐하면은 기부를 직접 하시면은 저희 유니세프 경우에는 단돈 1만 원을 기부해도 우리가 이 돈을 어떻게 썼습니다 하고 전부 보고가 갑니다. 그렇기
어.
오.
때문에 기부를 해보시면은 바로 아, 내 돈이 어떻게 쓰여졌구나 이렇게 하는 걸 저희가 알 수
어.
네.
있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기부를 할 때 기부자들께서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은, 아, 내가 얼마를 기부하는데 이게 진짜 얼마나 그 목적을 위해서 쓰여지느냐, 이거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으세요.
어.
근데 저희 유니세프는 전체 기부액 중에서 고유한 우리 목적 사업에 쓰는 비율이 90%가 넘습니다. 이 기부단체를 평가하는 가이드포스트라는 기관이 있는데 거기서 평가했을 때도 모든 면에서 5스타를 받은 것이 유니세프고,
네.
어.
또 저희 유니세프는 한국에만 있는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현재 기부한 금액의 약 한 80%는 본부로 송금을 합니다.
네.
그럼 본부에서 저희가 이제 어디에 쓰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협의할 수도 있고, 그리고 본부에서 바로 가는 거고, 나머지 이제 국내 사업을 위해 쓰는 게 있고, 그래서 90%가 넘는 목적 사업을 쓰고 있으니까 이거는 저희한테는 해당이 전혀 안 되는 얘기고요.
네.
네.
그분들께서는 오늘 계기로 유니세프에 한번 기부를 해보십시오 하고 제가 권고하고 싶습니다.
네.
네.